이 판은 깔끔하게 평발라 간다. 좋아. 좋아. 내가 해머를 제일 잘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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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난 다 비슷하게.
알겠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챔프 실력 다 비슷해요.
초 남았다.
음. 못하는 챔프만 몇 개 있지 나머진 다 비슷해. 거기서 그 실력이야 다.
사, 삼,
님들이 그냥 단순하게 그냥 해머 승률이 높아 보이니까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지.
처치해라.
사실 난 승률 일 위가 티리엘. 어, 어, 맞아. 티리엘, 티리엘이야. 어. 이 판 깔끔하게 평발라가지고 그냥 훅 녹여버려야지 그냥. 좋아. 됐어. 다다다다다다다. top은 내가 간다. top을 나에게 맡겨라. 소냐 그냥 오는 순간 그냥 데미지에 그냥 아 이게 무슨 데미지지 하면서 그냥 녹여버릴게요 그냥. 도로아미 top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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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을.
현명한 분위기들 먹잇감을
오케이? 아니 저 양반이 그러니까 삼탁, 삼탁 가서 밀면 되겠네 그냥. 밀죠?
이 요새를 파괴합시다.
아이고 또리 비상군이 별풍선 한 개로 또 이백팔십오 번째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설마 잠깐만 비상군님, 그 비상군님, 그 비상군님이십니까?
잠시 후면 준비는 됐겠지?
나랑 계속 만나시는 그 비상군님 맞으십니까?
먹잇감을 찾아
오늘 몇 시까지 하냐고요? 글쎄 상황 봐서 보통 한 세 시까지 하죠?
갑니다.
예. 그치 그치. 원래 머키가 나의 my way였는데 오오 땡기는 거 보소 지금. 머키가 상향이 될 거야. 아이고 또리 비상군 별풍선 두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사악한 자들이
지금 일단 십이 등급. 음, 지금 많이 떨어졌어. 잠깐만 다시 올려야 돼. 아이고 비상군님 별풍선 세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이고 비상군님 별풍선 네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흡혈 공격 짓는 게 일단 개이득이야. 좋아.
네 두려움이 보인다.
어 조심해.
길은
아이고 비상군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걸 하려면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아 비상군님 별풍선 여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두려움이 보인다.
어?
원한다면 이쪽으로.
아 비상군님 별풍선 일곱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비상군이 별풍선 여덟 개 고맙습니다.
이쪽입니다.
감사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여덟 개?
피해를 보게 하지.
고맙습니다. 비상군이 고마워요. 아, 비상군이 별풍선 아홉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상군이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군이 고마워요. 아, 또 비상군이 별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기선제압 성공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빠르고 조용히.
됐어, 됐어, 됐어. 아유, 고맙습니다. 비상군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좋아.
이쪽으로.
할만해, 할만해. 지금 상대 레벨, 지금 레벨 십이잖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까비요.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시청자 삼백 명이요? 한번 찍어봤어.
갑니다. 빠르고 조용히. 완벽.
어, 한번 찍어봤어요. 좋아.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빠르고 조용히.
데이버프 말고.
새로워진 기분입니다.
데이버프 말고. 상대도 우리보다 이렇게 레벨이 높지, 지금? 이거 뭘로 밀어야 되지, 지금? 잠깐만. 이거, 야, 압박이 되게 센데, 지금?
갑니다. 원한다면 이 운명이 정해졌다. 고맙습니다. 만화가 모자랍니다. 증오는 절제로 다스려야 사냥은 계속됩니다.
야, 저게 안 죽네. 한 대만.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야, 진짜 저게 안 죽네. 아까부터 진짜. 와, 상대 계속 다 살아간다. 야,
빠르고 조용히. 이쪽으로.
야, 징글징글한데? 진짜?
내 분노를 느껴봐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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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아우, 벽, 진짜! 오케이, 오케이. 어, thank you.
현명한 계획이군요.
집 가서, 어, 좀 채워야 돼. 죽질 않아. 죽질 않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일단은 지금 마나 채우고 갑니다. 잠깐만. 일단 마나 채우고. 좋아.
알겠습니다.
마나 채우고 간다. 마나 채우고.
오케이, 일단 잡고, 오케이. 상대 레벨 십이야, 근데.
사냥은 계속됩니다.
뭐지? 저 작전 뭐지, 지금? 와. 상대 레벨 십? 작전 장난 아닌데, 진짜? 저기 지금 일, 이 단 키우기가 아니라 소냐, 소냐 키우기인가? 소냐 선치게 들어가면 지금 극혐일 것 같은데, 진짜?
다스려야
상대는 또 씨앗이 자라.
날이 밝았.
큰일 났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말아라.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니.
소냐 잘하는구만. 지금 타이커스 지금 누구, 누굴 욕하는 거지?
특성을 선택해라.
길을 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지금? 도와주세요. 이거 또 압박 들어왔어. 이거 한타 그냥 강제로 여는 것 같은데, 지금? 저 작전 뭐야? 아이, 작전 진짜 좋은데? 빨리 와야 돼.
이쪽으로.
적의 공포를 키워냈다. 영웅들.
자비는 없다.
뭐야, 뭐야. 선치가 레가르한테 빠졌다. 잠깐만. 야, 뚝심 있어, 지금 플레이들이 지금. 원마. 어, 계속 압박 잘하는데? 아, 그냥 해봐서 주지 말걸 그랬나, 지금?
훌륭해. 적의 공포는 이제 껍질만 남았다.
와, 압박 보소, 지금? 무슨 압박 군대 수준인데. 야, 진짜 이거 압박이 압박이구만, 이거? 야, 이번 전투는 근데 재밌다. 어, 이 판 좀 재밌다, 근데.
요새가 파괴.
일단 이거 막아내서 그냥 밀어내기만 우리가 이기는 거잖아.
현명한 계획이다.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살아가네, 진짜.
기생하는 한 내 사냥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제 사냥을 계속해보지.
소냐 한 대만.
방금 건 강점이 실렸군.
야, 상대 잘한다잉. 재밌다잉.
새로워질 겁니다. 먹잇감을 찾아.
야, 자꾸 저렇게 실피로 살아가니까 환장하겠네, 진짜.
와. <laughs> 야, 진짜. 딜은 지금 미친듯이 받고 있는데. 야,
계속됩니다.
또 한 번 밤이 찾아오는 법.
게임 재밌네.
곧 괴식물들이 다시 일어나.
와, 잠깐만. 야, 이 판 좀 진짜 아스트랄하다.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이쪽이네.
특성을 선택해. 시간이 되어.
길은 이쪽입니다.
에이, 에이, 에이. 남의 떡에 손을 올리면 안 되지.
내 분노를
에이, 에이, 도망 못 가지. 에이, 에이, 에이. 나, 나, 평, 평발라야, 평발라.
사냥은 계속됩니다.
어, 니마, 나 평발라입니다. 자, 좋아. 나 평발라야. 아이고, 또 우리 비상구님이 또 초콜릿 열 개 또 달달하게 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구님. 고마워요. 좋아.
사냥은 계속됩니다.
이거 파타 막아야지. 우리도 top 밀고, 미드 밀렸고, 여기 이제 여기까지 밀리면 상대 신규 먼저 찍을 거고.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나의 공포를 깨우거라.
요새는 뿌리째 뽑아버려.
봐라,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원한다면
공포를 생성해 시체를 거두어라.
엄마야. 자. 아이고, 상구님 또 초콜릿 열아홉 개 또 달달하게 또 고맙습니다. 상구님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상구님. 잘 먹을게요, 냠냠.
길은 이쪽입니다.
잠깐, 잠깐, 잠깐. 경험치 다 따라왔다. 오, 빛나리님만 사시면 되는데?
안 되지. 적이 공포를 생성.
엄마야. top 세 명이면, 뭐냐, bottom? 우리도 top 날아가는데, 지금?
원한다면
버리자, 버리자. 평발, 평발, 오케이. 평타 발라. 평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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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타.
필요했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일단 웃어 녹였고. 좋아.
학살의 시작.
특성을 선택해.
이 찍고.
뒷정리는 내 하수인들에게 맡겨라. 적이 요새를 뿌리째 뽑아버렸다.
사악한 자들에게
우리도 세, 우리도 세, 우리도 세, 우리도 세. 일단 문부터 뽀갭시다. 오케이, 오케이. 탱크 이동기 찍었네?
우리도 세, 우리도 세. 우리도 약한 거 아니야.
너희의 공포가 시들었다.
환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상대 공포 십칠 초?
사냥은 계속됩니다.
어, 밀리겠는데, 우리 건?
많이 흔든 모양이군. 치유의 샘에 가면 싹 나을 거야.
엄마, 엄마.
훌륭해.
아, 천폭! 아, 잘 들어왔다!
껍질체가 파괴됐다.
아! 와, 천폭 진짜 잘 들어왔다, 이번에. 아. 와, 진짜 천폭 제대로 당했다. 지금 혼자 쳐봤자 딜 넣을 사람이 없는데? 아, 그냥, 그냥 버릴 건 버리고 사는 게, 사는 게 이득일 것 같은데?
배신자를 처치하라. 그 씨앗을 차지하라. 적이 핵을 공격하고
아이고, 님 죽으면 우린 답이 없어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원한다면 내 분노를
야, 지금 잠깐 궁은 이렇게 잘 들어가는데 녹일 수가 없네. 아,
현명한 계획이 됩니다. 피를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야, 잘한다. 나 소냐가 저렇게 안 죽는 챔프인지 오늘 처음 알았는데? 특성이 뭐지, 지금?
원한다면
아, 나는 안 가엽고 성, 성춘홍은 가엽습니까? 아, 왜 그러십니까? 좀 같이 좀 가야지, 좀. 나는 안 가엽다는 소리입니까, 지금? 나도 불쌍하지 않아? 계속 지는데?
피를 보게 해서 새로워진
오케이, 오케이. 뻘궁잼.
피를 보게 해서
도망가, 도망가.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제발 튀어, 제발 튀어.
갑시다.
집 가자. 일단 집 가자. 아이, 범님 반갑습니다. 직범님 어서와요.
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없다. 길은 이쪽입니다.
내가 팔팔하다고? 아니, 나도, 나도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직범 형님 또 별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 고마워요.
증오는 절대로 다스려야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죽어! 죽어! 죽어!
내리노라.
와, 궁이, 궁이 그게 안 들어가지네.
갑시다. 내 분노를 느껴봐라. 나도 조용.
오, 오, 쉴드, 쉴드 감사. 오! 빛나래 쉴드, 진짜. 오피, 오피, 빛나래 쉴드 오피오. 와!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빛나래 쉴드 덕에 살았다. 진짜 shield 오피.
길은 이쪽입니다.
쉴드 게이드.
네 운명은 정해졌다. 증오는 절제로 다스려야
어딜 가요?
사냥은 계속됩니다.
Top 먹자, top. 다 먹어, 다 먹어. 우리 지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운명은 정해졌다.
빨리 와, 빨리.
갑니다. 내 분노를 느껴봐라.
오케이, 바리.
내 분노를 느껴봐라.
오케이, 일단 우석 끔살 좋구요. 하... 오케이, 일단 우석 끔살 좋았어. 좋아.
충분하다. 이제 나의 공포가 자라날 시간이다.
게이드, 게이드. 에? 이십오 대가 초심, 아니, 형님, 저는 올라가는 게 초심이에요.
난 밝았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마라.
어, 저는 애초에 그, 올라가는 게 초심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형님?
감염체들이 다시 돌아올
갑시다.
어, 그러시면 안 돼요.
공포가 기다린다.
원마, 원마.
그 힘을 차지하라. 잘했다.
엄마, 엄마, 우리 지금 세 명이 없어. 잠깐만.
적의 요새를 뿌리채 뽑을 것이다.
좋아.
갑시다.
야, 근데 이 판 진짜 재밌다, 이거. 와, 서로 다 실력, 실력 비슷하니까 재밌어. 진짜 매칭이 이런 식으로도 걸리긴 하는구나.
길은 이쪽입니다.
잠깐, 잠깐. 오케이. 무빙 피하고. 야. 아, 아, 이거 씨앗, 씨앗. 이놈의 씨앗. 이거 언제 풀려, 이거. 잠깐만. 아, 아이, 아이, 자꾸, 자꾸 변신되네!
특성은 선.
사냥은
오오오!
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자, 웃어 잡고.
안전이지.
이걸 지금 시공의 광란을 찍는 게 낫겠다. 무조건 딜 넣어야 되니까. 평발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괴해. 너희의 공포가 걸음을
오케이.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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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치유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그래서 뭔가 하나 녹이긴 해야 되는데.
보게
제발 좀! 한 대만! 그렇지, 그렇지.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다.
자, 불타공 찍고. 하나, 둘, 셋. 아우, 좀 녹지, 저거!
요새를 파괴했다.
만화가 부족합니다.
어, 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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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이다. 제발. 한 대만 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손에 잡았어.
즐거워지지?
피를 보게 했어요. 그걸 하려면 만화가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이길 수 있겠다, 이길 수 있겠다. 오, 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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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공격받고
집, 집은 한 명만. 오케이. 그럼 난 여기서 그냥 까대기만.
그걸 하려면 만화가
우리 용병 먹죠, 용병. 용병, 용병. 용병, 용병.
시다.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용병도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증오는 절제로
상대 아직 덜 나왔으니까 뺏는 게 이득이지. 좋아, 좋아. 십삼 레벨 못 찍었냐? 거인 사냥꾼.
피를 보게 했어요. 만화가 모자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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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제발!
이제 사냥을
아우, 저걸 못 잡았네. 자, 나도 노만한데, 잠깐만.
밤이 다가온다. 명, 명시, 내 신비를 그 씨앗을 차지하라.
잠시만요. 저 노마나요. 저 노마나요. 미리 얘기해주고, 티티. 나 노마나라니까. 아니, 노마나라니까.
길은 이쪽입니다.
게임이 또 이렇게 가나?
널 데려가. 네 두려움이 힘이다. 길은 이쪽입니다.
뭐야, 뭐야, 뭐야.
사악한 자들은
웃어 또, 아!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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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없다.
워, 워, 워. 워, 워.
사냥은 계속됩니다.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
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없다.
오케이, 오케이. 순하게 잡고. 삑사리 좋구요. 어, 삑사리 좋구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높이, 높이, 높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마나 좀 채우고.
다인가?
잠깐, 마나 좀. 야, 용병 잘한다, 용병. 용병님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상대 두 명 끊었어. 상대 발, 산사발라 얼마냐고요?
계속됩니다.
모르겠어. 이거 구천 원인가? 아마 그렇게 주산 것 같은데.
내 분노를 느껴봐라.
좋아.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이쪽으로.
아, 전질! 아, 피피까지 썼는데.
증오는 절제로 다스려야 한다.
아,
내 분노를 느껴봐라.
상대가 이거 다 먹어도 어차피 안 자라나. 마나만 채우고 바로 내려가야지. 용병, 미드 얼마 안 남았고, 용병 bottom 다 얼마 안 남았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면 이길 수 있어.
길은 이쪽입니다.
그냥 같이 가면 돼요. 같이 가면 돼. 씨앗, 씨앗만 따라와, 씨앗 따라와. 씨앗, 오!
똥의 틈이 나야.
오, 채팅치다 끝날 뻔했네. 그냥 씨앗 따라가면 게임 끝나, 이거.
자비는 없다.
씨앗 데미지가 얼만데, 지금.
길은 이쪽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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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앗 좀 뿌려봐.
현명한 분위기군.
뭐해, 뭐해, 뭐해.
광고가 파괴되었다.
먹잇감을 찾아. 이제 사냥을 계속해야지.
뭐해, 뭐해.
좋은 이 정의
성체가 파괴되었다. 너희의 공포가 걸음이 흙으로
뭐해, 뭐해, 뭐해.
계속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먹잇감을 찾아.
오케이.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이거 역전했다, 역전했다, 역전했다.
음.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됐다, 됐다, 됐다. 역전했다, 역전했다. 와!
진리는 절제로 다스려.
왜 누독님? 나 평발라라니까?
그걸 하려면 날마다 버텨야 합니다.
평발라라고, 평발라. 와, 이걸, 이걸, 이걸 지금, 야, 이걸 잡네. 와, 수고요.